안녕하세요. 크루즈러버입니다. 오늘은 뉴욕시티 오래된 철도 위인 지상 30피트 높이에 있는 하이라인 파크를 소개합니다. 맨하탄 웨스트사이드의 거리 위로 높이 있는 역사적인 화물철도 노선에 지어진 공공공원입니다. 720개의 아이디어를 36개의 나라에서 받아 만든 1.45마일의 그린웨이로 500종 이상의 식물과 나무가 있습니다. 공원은 2009년에 개장하였고 자연과 예술, 디자인을 경험하며 강과 도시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공원을 걸으며 보이는 윈디는 메리엠 베다니의 작품으로 검은 고무로 만들어진 토네이도 모양입니다. 만화 같은 가면을 쓴 자유의 여신상은 파올라 피비의 작품입니다. 전시되는 동안 6명의 다른 사람으로 마스크가 바뀌는 주물 청동 복제품이지요. 여성과 어린이 청동 조각상으로 된 분수는 니나 비어의 작품입니다. 배 안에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 여성과 아이들이 가장 먼저 구조되어야 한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미국 흑인 신문의 역할에 경의를 표하는 Freedom's Stand는 파힘 마지드의 작품입니다. 이외에도 공원을 걸으며 보이는 다양한 즐길거리를 찾아보세요. 신흥 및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들과 협력하여 매년 하이라인 파크를 위한 새롭고 특별한 작품을 의뢰하고 제작하여 전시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하이라인 파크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